비계 먹방이에요, 비계. 음, 엄청 고소하다. 비계가 너무 맛있어.
야, 너 뭐, 씨, 비계만 먹어?
비계 엄청 맛있어. 오빠는 그럼 고기만 먹어?
바꿀래?
난 너무 좋아. 나 비계만 줘.
어, 그래, 그럼.
아, 근데 너무 비계 이런 거 말고 비계 살이 살짝 섞였는데 비계가 많은 게 좋아, 나는.
근데 이게 비계가 맛있네.
나 줘, 나 줘, 그거. 오빠는 왜 그 비계를 안 먹어? 어, 비계 먹어볼게요. 음, 고소해.
오, 뭐 합의 본 거야. 내가 고기고 너가 비계고.
응, 너무 맛있는데? 비계. 비계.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보기만 해도 라면 국물 땡긴다, 야. 아우.
그럼 차려와. 라면 국물을 끓여와. 저런 인간이야. 먹고는 싶으면서 해주진 않아.
먹고 싶은 게 아니고 너 비계만 먹으니까 보고 있으려니까 느끼해서 그래.
안 느끼해. 맛있어. 비계 맛있어요. 비계 맛있어.